저희가 LDM 몇 개 찍었었잖아요.
네,
근데 거기 댓글 진짜 많이 달린 거 아세요?
맞아요. 초음파 장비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파장을 교차로 주입을 해줘서 그 자극이 피부 안쪽으로 전달이 되면서 자극에 의해서 피부에 되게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조영경님 댓글입니다. LDM 받다가 가시적인 효과가 크지 않아서 중단했는데 선생님 영상 보고 홀려서 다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영경님께서 중단했다라고 하셨는데 조금 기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한번 진행할 때 우리가 시간 조절을 좀 할 수 있거든요. 결국은 자극이 들어가는 빈도나 횟수가 조금은 아쉬웠을 수도 있다. LDM을 통해서 효과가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아예 초음파 자극을 통해서 우리 피부의 수분감을 채워주고 탄력감을 증진시키는 이 관리 시술은 전 세계 모두에게 좋은 시술이니까 조금 더 꾸준하게 진행을 해보시면 아마 어느 순간 느낌이 확 오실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한다 하면 12분짜리 받으면 되겠죠? 20분 이상이랑 차이가 좀 있을까요? 그리고 싼 데서 받아도 괜찮을까요? 이런 댓글이 있는데, 뭐 저는 일주일에 두 번을 사실 하긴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할 때도 있어요. 저도 귀찮아요. 귀찮고 뭐 당연히 12분 하는 것보다는 24분 동안 내 피부에 그 자극이 들어가면 훨씬 효율이 높겠죠. 대신에 길게 보고 꾸준히 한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저는 12분도 괜찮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싼 데서 받아도 괜찮은가 라는 거는 그 가격 차이가 생기는 거는 어떤 시술 시간이랑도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기계를 쓰느냐랑도 관련이 사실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LDM 에코도 있고 LDM 뭐 메드도 있고 국산 LDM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내 피부는 안정된 피부이고 내가 꾸준하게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정말 길게 꾸준하게 한다라고 하면 싼 데서 해도 괜찮아요. 진짜 편하게 해줘도 괜찮은데, 나는 원래 약간 트러블도 있고 뭐 홍조도 있고 그런 거를 조금 잡는 거에 집중을 하고 싶다면 조금 더 다양한 피부 상태의 모드가 존재하는 비싼 장비가 아무래도 똑같은 횟수로 한다면 훨씬 효과가 있겠죠. 저는 약간 홍조가 있거든요. 피부가 예민하니까 예민한 피부에 맞춰서 하는 모드가 따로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하면 느낌이 더 좋아요. 실제로 조금 더 좋은 장비로 했을 때는 얘기해드린 대로 피부에 고민이나 문제가 없으면서 피부가 노화되는 걸 좀 천천히 막고자 한다 라고 하면은 비용적인 거를 우선으로 두셔도 되고, 좀 더 짧은 기간에 변화를 원하신다면 조금 비싼 걸 시간을 오래 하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이슬기님 댓글인데, LDM 재생모드 관리 받는데 메드 장비 병원, 트리플 장비 병원 어딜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두 기계 차이가 있을까요? LDM의 가장 기본 모드가 이제 재생 모드라고 하는 걸로 진행을 하신다면 솔직히 어떤 장비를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뭐 메드, 에코, 뭐 아니면 국산 이런 거 전혀 상관이 없으시고, 만약에 LDM을 받고자 하는 분이 예를 들면 뭐 홍조를 난 빨리 잡고 싶다, 아니면 트러블을 빨리 잡고 싶다, 리프팅에 대한 잔주름에 대한 효과를 좀 더 빨리 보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메드로 사용을 하면 그 모드에 따른 시간이 조금 더 세분화돼 있거든요. 뚜렷한 목적을 가진 분들은 좋은 장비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 기본값으로 꾸준하게 하고자 하는 분들은 어떤 장비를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꾸준하게 일정하게 관리를 반복했을 때 어느 순간 내 피부 안에서 근본적인 변화가 생기는 게 이런 관리 장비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한두 번 한다고 변화가 느껴지진 않아요. 적어도 한 3에서 6개월 정도는 뭐 1, 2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진행을 한다면 어느 순간 피부가 좀 건강해진 것 같다 라고 느낄 수 있는 거라서 절대 한두 번으로 끝낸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